미국에서 태어난 가수 박정현이 이십육 년째 한국에서 생활하는 동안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식문화가 있다고 밝혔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랑하는 라면에 관한 것이다. 지난 십칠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슬로 기행 다큐 프로그램 한 번쯤 멈출 수밖에 출연한 박정현은 가요계 대선배 이선희와 방송계 대선배 이금희와 함께 강원도 평창을 여행했다. 세 사람은 대관령 양떼 목장을 둘러보다 맹추위에 떨었는데, 목장 안 매점에서 따뜻한 국물이 일품인 라면을 함께 먹기로 했다. 건강관리를 위해 일 년에 한두 번 라면을 먹는다는 박정현은 오늘이 라면 먹는 날이라며 들뜬 모습. 후루룩 후루룩 신나게 면치기를 하던 박정현은 갑자기 심각한 얼굴로 고민을 털어놨다. 박정현은 한국에 와서 정말 끝까지 이해 못하는 건 라면을 먹다가 밥 말아먹는 거다. 대부분 밥을 말아먹더라 라고 말했다. 이에 크게 당황한 이선희는 내가 라면에 밥 말아먹는 사람이다. 찬밥을 말아 먹으면 정말 맛있다. 온기과 밥알의 꼬들꼬들함이 살아있다라고 설명했다. 그러자 박정현은 한 번도 안 해봤다. 내년에 도전하겠다라며 이선희의 찬밥론에 동요하는 모습을 보였다. 도혜민 기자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이아.